즐겨 마시는 건 아메리카노지만 에스프레소가 좀 어울릴 거라고 <laughs> 생각하는데요. 저는 그냥 아메리카노를 주로 마시는데요. 가볍게 마실 수 있어서 주로 아메리카노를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 찬바람 불면은 따뜻한 커피가 누구나 생각이 나는 것 같고요. 저는 밤샘 촬영이 많아서 밤보다는 아침에 한 잔씩 꼭 마십니다. 네, 무슨 일 있어도.
오케이.
벨라빈스는 1% 최고급의 원두를 사용하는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아마 다른 커피에 비해서 좀 더 깊고 풍부한 맛이 있을 것 같아요. 벨라빈스 물론 커피도 맛있지만 사이드 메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빵이나 쿠키 이런 것들도 맛있어서 커피와 함께 곁들이니까 더욱 맛이 좋더라고요. 쿠키의 맛도 더해지지만 커피의 맛이 또 더해지는 것 같아서 매장에 들려서 꼭 커피들을 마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저희 현장에 벨라빈스 커피차가 방문을 해주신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공짜 커피를 나눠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스태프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셨었고요. 커피 맛도 너무 좋다고 다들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제가 강요하지 않아도 아마 한번 맛보신 분들은 찾아서 드실 것 같아요.